저 친구 물고기 주면 간다고? 왜 그렇게 중요한 걸 지금 <laughs> 말해? 어, 이빨을 준대? 아, 저 스토커 새끼. 잡아. 아, 그래. 부, 부, 부. 뭐, 무슨 친구냐, 이거? 이거 주면 간대? 어. 어, 어디 갔어? 이거 주면 간대? 이빨 준대? 일로 와봐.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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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친구야. 뭐야, 왜 또 안 와? 친구야? 아이, 새끼야! 멍청한 새끼야! 이 스토커 새끼! 오오오오오오오. 어, 줬는데! 줬는데? 줬잖아! 아니, 개새
Oxygen.
<laughs> 아니, 줬잖아! 어이씨, 억울하네? 아니, 줬잖아! 나 참 어이가 없어서?
Seek fluid intake.
일단 수분 보충하고,
Vital signs stabilizing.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어? 내가 열심히 캔 거 어디가, 어디 갔어요? 어, 나 열심히 캤는데? 어? 아니, 그걸 떠나서 나 미역 되게 열심히 캤는데? <laughs> 와, 나 열심히 캔 거 다 날라간 거야? 왜? 어, 나 열심히 캤는데, 진짜로? 어? 이건 스캔 안 돼. 아, 뭐야? 자동으로 들어오는데, 아, 인벤이 꽉 찼었나? 이런 개같은.
물이 없어. 야, 근데 이거 밤에 이거 색깔 애들이 발광을 하니까 되게 예쁘다. 디기디기 예쁜데? 자, 이제 드디어 만들었다. 제호흡기. 됐어. 이제 물도 좀 만들어 놓고. 오케이. 물도 좀 마시고, 이것도 채우고. 오케이. 아, 이거 구급함이 리필되니까 너무 좋다. 방사선, 납 캐우자. 납 되게 많지 않아, 나? 어, 납, 납 되게 많아. 납은 많으니까 미역 줄기만 캐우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가자. 이제 방사선 그거 만들 수 있겠다. 뭐야? 스캔이 안 되네? 고철 덩어리는? 고철 덩어리는 스캔이 안 된대. <clears throat> 어우, 한 치 앞도 안 보이는데? 이것도 스캔이 되나? 안 돼. 스, 어? 뭐 스캔 됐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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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야? 오케이, 가자. 뭐지? 스캔을 하니까 고철을 주네? 그럼 뭐야? 스캔도, 스캔이 필수네. 아, 밤에도 이렇게 난 열심히 채집도 하고. 맞아, 이거 배터리 갈아줘야 되는데 십팔 퍼센트밖에 없어.
올라가서 여기서 섬유 그물 만들고 납 가져오면 되겠지? 어딨어? 여기에 납 두 개. 좋았어. 그러면 이제 오케이! 좋아! 그럼 이제 저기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와우! 아, 이걸 이렇게 바꿔야 되나? 어! 가기 전에 배터리 하나만 만들자. 구리랑 이거 버섯. 구리 없나? 저기 밑에? 구리. 어, 여기 있다. 좋았어. 배터리 하나 만들고 손전등에 갈아 끼운 다음에 저기 그 함선으로 한번 가보자. 떠나보자. 어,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가자. 이제 방사능 문제도 이제 다 해결됐으니까 가자, 일단. 가보면 되겠지. 가면 되게 새로운 것들이 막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가도 가도 멀어지는 그런 느낌이냐. 우와, 저 뭐야? 아까 걔 아니야? 맞네. 얘 왜 해수면에 올라와 있지? 아, 와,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다. 아, 얘 왜, 왜 여기 또 있대? 이야, 뭐, 우와, 야, 여기 스캔할 거 있나 보다. 내려가서 스캔 좀 때리자. 우와, 쟤네들 어마무시한데. 이거 봐봐, 여기에 파편이 많다니까? 시모스 파편. 어? 뭘 얻었어? 핵 폐기물 처분통. 오, 별에 별게 다 있는데.
New blueprint acquired.
오, 여기 오길 잘, 잘했다. 더 스캔 때릴 거 없나? 생체 반응로 파편? 오? 되게 뭔가 많이 주웠어. 끝인가? 끝인가 보. 야, 뭘 만들 수 있겠는데 이제 또 그러면? 어, 저기 해파리 같은 게 왜? 어? 사백 미터나 떨어져 있어? 산호등 레비아탄이라고? 야, 이름 어마무시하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큰 거 아니냐? 어마무시한데? 물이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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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왜 버려? 이걸 왜 버려? 따개비를 채굴하면 구리나 은이 나온다고? 오케이, 넌 뒤졌다. 넌 보이는 족족 다 캐버릴 거다. 아, 근데 뭐 공격받던데? 와, 이거 입구가 어디야? 야, 이거 너무 큰데? 와, 여기 뿌예. 어, 이거 뭐야? 아, 야, 야, 여기 신기한 거 많아. 다 고물인가? 다 고물이네? 스캔 때릴 게 없는데? 아, 제가 공격하는 게 아니라 거기 붙어있는 애들이. 우와, 이야, 되게 신기한 것들 많다. 근데 마땅히 스캔할 게 없는데? 스캔을 할 만한 게 없어. 뭘 좀 가지고 가려고 해도.
와, 다 왔나? 다 온 거 같은데? 와, 쟨 또 뭐야? 중력권 파편. 오, 오, 쟨 뭐야? 절로 가. 가, 가 임마. 오, 뭐 자꾸 소리 내요.
Oxygen.
근데 어디가 입구야? 여기 못 들어가나? 한 바퀴만 둘러볼까? 와, 우와.
Life form readings in this region are sparse. The Aurora's radioactive fallout will have devastating effects on the alien ecosystem if not contained within the next twenty-four hours.
이십사 시간 내에 억제하지 않으면 이 행성에 크나큰... 어? 저건 뭐람? 오징어인가? 저거 오징어예요? 우와! 야, 한눈에 봐도 존나 위험하게 생겼다. 오오오오오오오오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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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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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 스캔하다 죽겠는데? 보스라고 제가? 아니 여기 입구가 어디야 근데? 산소도 없어. 와, 나 방금 소리 너무 크게 지른 것 같아. 어, 여긴가? 어, 여기다. 어?
Preparing the day's water ration ahead of time will help ensure against dehydration and eventual death.
어? 저 뭐야? 어?
Integrating new P D A data.
설마 나, 너희들 나 공격하는 거 아니지? 죽어. 꺼져.
오야. 오야. 오지마, 가까이.
Warning, ship's structural integrity is low. Fire suppression equipment and laser cutters may be required.
어, 너무 무서워.
Exploration is conducted at your own risk.
어디로 가야 돼?
New blueprint acquired.
어, 뛸 수 있다. 어어어어어. 뛸 수 있다, 뛸 수 있다. 와, 나 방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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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 저 새끼, 저 새끼들이 가만히 있는데 왜 때려? 일로 와, 씨.
Caution, scans show the digestive tracts of nearby life forms contain human tissues.
가. 가! 뒤져! 개새끼. 아이! 뒤져! 뭐야, 여기는 그대로 이, 이게 끝인가? 스캔할 거리도 많이 없고. 쟤네 떼거리로, 떼거지로 온다고? 야, 이거 소화기 있어야겠는데? 오, 야, 이거 그냥 못 가겠는데? 어. 새끼, 꺼져. 어, 여긴가? 아, 길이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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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구급상자 많다. Airlock? 오!
New blueprint acquired.
야, 여기.
Aurora systems are running on local reserve power.
야, 뭐, 많이 주기는 한다?
Unable to remotely download black box data. Integrating new P D A data.
다, 다 가져가.
New blueprint acquired.
배터리. 배터리 집어. 가져갈 수 있는 건 다 가져간다. 쓰레기통. 이런 것도 스캔해야 되나? 안 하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뭐 일단 해보자.
New blueprint acquired.
Integrating new P D A data.
오, 여기도 들어가는 건가? 아, 쏘리! 안 돼! <laughs> 뭐야. 아, 모은 거 다 없어졌어, 씨. 아, 모은 거 다 없어졌네? 아까 뭐 중력권 뭐 이런 거, 어, 어, 중력권, 표백제, 고급 배선 도구를 이걸 하나 만들어 볼까? 금은 두 개나 있고, 은, 은, 은만 찾으면 되는데? 아까 그 레비아탄인가 뭔가 그거 뭐지? 걔 찾으러 가자. 와, 거기서 득템 많이 했었는데. 아, 아, 그, 그 배낭 하나 먹을걸. 구급 그 키트. 아, 까비. 저긴 나중에 만발을 준비를 해서 가야겠다. 그 산호등 레비아탄인지 뭔지 그 해파리 같은 애 있잖아. 그 친구 등에 가면은 뭐 은 많이 준다며? 어, 다 미스 떴네? 그 친구가 이점 어디 있는데? 따개비에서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나온대? 이건 뭐야? 알? 알이요? 어, 어디 쓰려나? 오케이, 여기 있다. 일단 사암 하나, 사암 둘, 금인데, 사암 셋, 은, 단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그거 수족관에 넣어서 키우면 된대? 일단 수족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뭘 해금해야 될 것 같은데?
사암 찾기가
thirty seconds.
너무 힘들다. 쓰리디 밀, 멀미는 어쩔 수 없다고? 뭐 그렇긴 하지. 제발. 그 친구들 어디 갔어? 소리는 들리는데 안 보여. 소리는 들리는데. 어서 오고. 레이저 절단기 부품. 오! 아! 이 새끼! 혼나? 그러면 안 돼. 사암이 도대체 어딨어? 헉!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ocal scans show a nearby cave entrance, depth ninety meters, leading to an unknown environmental biome.
야, 자원이 너무 없다. 숭아. 와, 얘네들 뭐야? 와우.
Passing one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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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 뭐 잘못 버렸는데?
thirty seconds.
아, 나 뭐 잘못 버렸다. 아, fuck! 아, 그걸 버려버렸네? 아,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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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